송가인, 스타트롯 여자 랭킹 정상 등극으로 인기 여제의 위용 과시. 가수 송가인이 스타트롯 여자 랭킹에서 정상에 오르며 그의 인기 여제로서의 위엄을 뽐냈습니다. 8월 3일 오후 3시 1분부터 8월 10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8월 1주 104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랭킹 투표에서 송가인은 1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송가인은 총 37,052표를 얻으며 1위에 등극했습니다. 그는 이 부문에서 무려 104주 연속으로 1위를 지켜냈습니다. 이는 그가 어떤 면에서 기록 제조기로서의 미덕을 보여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송가인은 올해에도 다양한 공연과 방송 등을 통해 다채로운 활동을 펼치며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예술적인 역량과 무한한 열정은 그가 언제나 음악계에 주목받는 인물로 남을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인기 투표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투표 결과에 따라 스타들은 다양한 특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연속 4주간 1위를 차지한 스타는 5개 전광판 광고에 노출되며 해당 스타의 팬들은 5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 서포트도 가능합니다. 관련 제안은 스타뉴스 공식 이메일 star@starnews.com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8월 2주차, 105차 투표는 8월 10일 오후 3시 1분부터 8월 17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어떤 스타가 빛을 발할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질 것으로 보입니다.